안녕하세요. 비트고수 트레이더 캘린더입니다. 오늘 11월 5일 캘린더의 코인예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평일 점심시간에 비트고수 패밀리 채널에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알림 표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랜만에 오게 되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회사 워크샵 때문에 자리를 잠깐 비웠으며 이번 주부터 다시 한번 코인예보를 평일 점심시간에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오늘의 코인예보 순서는 월봉 차트, 주봉 차트, 일봉 캔들, 장기 추세선, 피보나치 비율, 피보 포인트, 일봉 보조지표와 시간봉 보조지표 순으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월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에서는 이 월봉 캔들이 마감되게 되었으며 월봉 캔들에서는 윗꼬리가 길게 달고 음봉 캔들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는 매도세가 여전히 있음을 확인하게 되는 것이며 지금 보시면 베이스라인마저 뚫리게 되었습니다. 현재 베이스라인은 6,647달러였으며 이 6,647달러와 올라간다면 이 7MA의 6,869달러는 여전히 저항받을 수 있는 자리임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에서 21EMA도 저항을 받을 자리이며 현재 6,669달러에 있으며 올라가더라도 이때와 마찬가지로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하락할 수 있음을 염두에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봉 차트에서 볼린저 밴드에서도 이 베이스라인에 저항을 받을 수 있으며 현재는 6,695달러에 있고 내려온다면 지지받을 수 있는 이 표준편차 1짜리 하한선은 6,234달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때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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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찬가지로 지지받을 수 있는 자리이니 이 6,200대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장기 추세선입니다. 장기 추세선은 이 파란색 장기 추세선을 돌파한 뒤에 지지를 받으면서 다시 한번 상승 중에 있습니다. 다시 한번 내려오게 된다면 이 추세선 부근에서는 지지받을 수 있음을 확인하고 여기 부근에서 매수를 할 수 있게 됩니다. 다음 피보나치 비율입니다. 비트피넥스 차트에서는 6,425달러에 대해서 여기 부근에서 저항을 받다가 다시 한번 뚫게 되었습니다. 내려온다면 여기 부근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고 올라간다면 이 파란색 0.886 비율인 6,659달러 부근에서 저항받을 수 있게 됩니다. 비트플라이어 차트에서도 이 보라색 0.886 비율 부근에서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자리입니다. 다음 피보포인트입니다. 피보포인트에선 새로운 판이 만들어지고 있으며 올라간다면 저항받을 수 있는 이 R1은 6,530달러에 위치하고 있고 내려온다면 지지받을 수 있는 이 P는 6,421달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봉의 parabolic 지표는 그대로 매도 시그널이며 저항받을 수 있는 이 parabolic 지표는 6,798달러에 위치하고 있고 oscillator에선 크게 해석할 만한 것은 없습니다. 일봉의 EMA에서는 이 21 EMA에 대해서 저항을 받다가 다시 한번 하락한 뒤에 어제 종가 마감에 있어서는 21 EMA 위에 마감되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이 부분은 지지받을 수 있는 자리이며 올라간다면 50 EMA에 저항을 받을 수 있고 6,536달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더 올라가게 된다면 stochastic 모멘텀 지표에서 매도 시그널이 출현할 수 있게 됩니다. 일봉의 DMI 지표는 그대로 상승 추세이긴 하지만 ADX선이 다시 한번 밑으로 내려가면서 추세가 약해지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고, 아론 지표에서는 하락 추세를 나타내고 있으며 트릭스 지표 또한 0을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매수 시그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볼린저 밴드에서는 이 표준편차 2짜리 하한선 밑에서 반등한 뒤에 지금 베이스라인도 뚫고 표준편차 2짜리 상한선 위에 종가 마감하게 되었습니다. 볼린저 밴드는 조금씩 벌어질 예정이며 내려온다면 이 표준편차 1짜리 상한선인 6,457달러나 베이스라인인 6,418달러 부근, 이 부근에서 각각 매수를 받을 수 있는 자리가 될 것입니다. 4시간봉의 parabolic 지표는 매수 시그널로 바뀌게 되었지만 oscillator에선 아직까지 크게 해석할 만한 것은 없습니다. 4시간봉의 EMA에서 이 모든 EMA를 돌파하게 되었으며 현재 6,465달러부터 6,421달러까지 있습니다. 6,400대에서 여기 지지받을 수 있는 자리가 있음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stochastic 모멘텀 지표에선 매도 시그널이 출현하고 있습니다. 현재 김프는 마이너스 0.4%이며 환율은 미국 달러 1123.4원, 일본엔은 9.93원이며 비트플라이의 두 차트의 가격 차이는 2.6%입니다. 일주일간 자리를 비웠어도 대응 방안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6,200~300달러대는 추세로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매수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고, 손절은 6,100달러를 잡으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보시다시피 이 지금 6,200~300달러 부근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게 됐으며 6,100달러대는 뚫리지 않은 상태입니다. 아직도 추세로 가져갈 수 있는 자리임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월봉과 주봉에서 6,600대의 강력한 저항들이 있음을 확인하시면 될 것이며 그 부근에서 일부 매도의 목표가가 될 수 있습니다. 현재 stochastic 모멘텀 지표는 매도 시그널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조정이 일어나면서 하락할 수 있음을 확인하시면 되며, 단타로서 매수를 한다면 피보나치 비율의 6,425달러, 피보 포인트 6,421달러, 표준편차 1짜리 상한선인 6,457달러나 4시간봉의 EMA들이 모두 6,400달러대에서 모여있기 때문에 이들의 단타로서 접근할 수 있는 매수 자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아직도 상승 추세로 바뀌었다고 보기 어려운 상태입니다. 오늘도 코인예보 영상을 잘 보셨다면 비트고수 패밀리 채널 구독과 알림 표시, 영상 보시고 좋아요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날 잡아줘서 힘이 돼줘서 소중한 배려로 날 안아줘서.